자, 어제 에이치엘비 쇼크로 코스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과연 어떻게 이 시장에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잠시 기술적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알파프로입니다. 오늘 오전장에서 전체적으로 기관과 외국인 양시장 매도세가 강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어제 에이치엘비의 허위 공시 논란으로 어제 제약바이오가 상대적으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연 그러면 에이치엘비 과연 시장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지, 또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히든 종목, 오늘 히든 종목은 올해 최대 실적이 예상되는 어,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에이치엘비 쇼크로 코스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자, 이 부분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에이치엘비가 이전에 팔만 원대에서 임상실험 실패 얘기하고 나서 거의 이만 원 이하까지 급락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변동성이 나왔는데, 문제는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은 에이치엘비의 어떤 공매도 세력, 공매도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러한 부분들이 어떤 이 흔드는, 어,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되지만, 우선적으로는 금융위의 이제 자본시장, 어, 조사 심의의 심의를 받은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신뢰는 잃었지만, 지금 중국에서는 리보세라닙의 어떤 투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이 나중에 어떻게 결론을 낼 건지, 예, 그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부분들이 허위 공시가 아니다라는 어떤 판결이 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일단 시장의 신뢰를 잃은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다시 한번 급락세로 하락을 할 경우에는 이 담보대출, 진양곤 회장이 담보대출 되어 있던 물량들이 아무래도 반대매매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얼마대 저희가 들어간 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어떤 담보를 제공하든지 아니면은 반대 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들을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그렇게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외국인들은 그렇게 많은 물량을 갖다 팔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 얘기는 조금 긍정적인 요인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공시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은 어, 이렇게 예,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라는 것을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예, 아마 일월 이십칠일 날 의무가 발생이 됐고 이월 일일 날 이제 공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직전 사업연도, 이번 사업연도, 그리고 이제 주식 비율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어, 주식 담보대출을 일단 연장은 했습니다. 자, 주식 담보대출을 연장했지만 아무래도 시장에서 신뢰가 만약에 또 한번 얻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이 담보대출 되어 있는 부분들을 대출 연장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담보를 넣든가 아니면은 반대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다만 지금 미국에서 공매도 세력과 개미와의 어떤 싸움이 한번 나타났듯이 에이치엘비도 그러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인지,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이 에이치엘비가 중요한 거는 시장의 회복을 빨리 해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자, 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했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 잘 확인을 좀 하, 하시면서 어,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차트상으로 우선적으로는 다행스러운 거는 전일 저가를 깨지 않았다는 거죠. 자, 물론 조금 이렇게 반등하다가 다시 한번 급락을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 에이치엘비 이 저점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다만 육만 사천 원을 깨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어, 이렇게 예, 보시고, 만약에 이러한 부분들이 전제가 깨어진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흐름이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과연 어떻게 이 시장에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사실 추세 자체가 박스권에서 이렇게 깨어져 버리면 이 부분을 회복하는 데는 상승 모멘텀이 될 만한 이슈가 나오든지 아니면은 상당한 시간이 조금 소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잘 보시고 대응하시되, 지금 어, 에이치엘비는 무조건 떨어진다고 사는 게 아니라 어, 저점 확인을 하시면서 이 부분에 어떤 이슈가 나올 수 있는 건지 그러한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 중요해 보입니다. 물론 지금 어, 바로 이 종목을 대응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저점 확인을 하시면서 만약에 저점 지지가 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평단이 노-, 높으시기 때문에 평단을 좀 떨어뜨리신 다음에 변동성을 이용해서 비중을 조-, 조절하는 그러한 흐름으로 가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역시 차트 흐름은 똑같죠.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제약 차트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 역시 이 저점 만 육천삼백 원 이탈할 경우에는 조금 어, 단계적으로 어디까지 이, 하락할 수 있을지 그거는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다만 여기서 저점이 조금씩 이렇게 올라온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잠시 기술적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이 만 육천삼백 원을 깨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다시 한번 어, 이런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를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어제 외국인들이 어, 추가적으로 매수가 좀 들어왔죠. 이러한 흐름들이 과연 계속 이어질 것인지 그러한 흐름들을 수급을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제약. 자, 에이치엘비 제약은 조금 먼저 반등이 조금 나와주네요. 뭐 외국인들 흐름은 큰 변화가 없고요. 자, 에이치엘비 제약은 단기적으로 일단 만 이천 원, 일단 만 이천 원 지지 여부를 분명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이는데 어떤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과학보다는 조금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이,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아, 다만 지금 만 이천 원 어제 저점을 깰 건지 아니면은 지금 만 삼천 원대에서의 어떤 지지가 될 것인지를 분명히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 덴탈 관련 종목으로 어, 전체적으로 최근 저점 형성 이후에 바닥을 다지면서 오늘 급변동성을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올해 실적이 상대적으로 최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가운데 아무래도 저평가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알파프로 점 넷, 저희 홈페이지 주소는 이제 다 아시죠? 자, 알파프로 점 넷 홈페이지에 오셔서 투자정보 클릭하신 다음에 상승 예상 종목의 리포트들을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 리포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리포트를 받으시고 거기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비밀번호 받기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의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 특히 낙폭 과대된 종목들 중에서 실적 개선, 특히 반도체 부품, 특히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상승적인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동시에 여러 섹터가 움직이다 보면 어, 혼자서 대응하시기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제 바이러스 확산 신규 환자 수가 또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향후 시장이 어떻게 또 급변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저희 알파프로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함께 하신다 그러시면 안정적으로 어, 수익을 내지 않을까 어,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 매도세가 좀 줄어들길 기대하면서 오후장에서는 상승 반등하는 모습을 기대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